이제 세 번째 팁, 에펙 시작할 텐데, 사실 뭐 좀 복잡해 보이는데
복잡해 보이는데?
뭐 특별한 건 없어요. 네, 먼저 해보시죠.
어, 근데 이거 뭐 할 게 네, 없어가지고 저기 그쵸?
없죠. 그 사실 카메라 무브먼트 설명이거든요. 카메라를 어떻게 워킹, 카메라 워킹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인데, 애프터 이펙트에서 카메라로 애니메이션을 주려면 다 쓰리디로 전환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지금 보면 여러분들 실습 파일 열어보면 기존 거랑 좀 다르게 보일 텐데, 이게 사실은 여기에 요 view 세팅이
음, 음, 돼 있어요.
예, 이 view로 돼 있는 거거든요.
음,
여러분들이 보시던 건 one view.
음.
근데 view를 하나 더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다른 각도에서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이거는 top view예요.
음,
이거를 지금 보고 있는 거는 기본값, 카메라에서 보는 값일 수도 있고, 이렇게 하면 카메라에서 보는 값이 되고, 기본값으로 하면 그냥 정면에서 보는 게 되거든요.
음, 그쵸.
그래서
저기에 그어져 있는 선들이 올라가 있는 이미지들인 거잖아요.
음, 음. 여기에 있는 것들은 이제 올라가 있는 이미지들이에요.
음,
그리고 여기 있는 게 바로 카메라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할 게 one node라고 돼요.
네, one node composition 눌러가지고 들어가시면 돼요.
네. 네. 그러면은 활성 카메라로 view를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top view로 볼게요.
네.
Top view로 보면 여기에 카메라를 클릭해 보면 이 카메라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이 첫 번째 one node라는 것은 그냥 카메라가 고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좌우로만 패닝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쵸.
예, 그래서 이거는 뭔가 dolly shot 같은
그쵸.
것라기보다 차를 타고 가면서 차 밖의 풍경을 카메라 대고 찍는 듯한 그런 움직임이거든요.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 보면 커,
네. 물체는 그대로 있지만 카메라가 변- 이제 움직이면서 네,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네, 예, 레일, 카메라가 레일 따라서 옆으로 움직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이거는 여기에 보시면 변형의 위치값만 애니메이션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X값만 바뀌는 거죠.
음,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 거라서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하는 카메라 무브먼트가 있고, 그 다음에 two node를 먼저, 네, two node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엔 two node.
이거는 카메라도 움직이면서 카메라 보고 있는 위치까지도 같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쵸. 이 카메라 속성을 보시면은 one node와 다르게 한 개가 더 추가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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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관심 영역, 그쵸?
관심 영역, point of interest 뭐 이렇게 돼 있을 텐데, 카메라의, 카메라의 위치와 카메라가 보고 있는 위치를 두 개를 다 애니메이션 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카메라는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고 카메라가 보는 위치는 여기서도 이렇게 조금씩 요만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포커스 위치네요. 네. 음. 네.
그래서
이미지에서 저 선이 추가되어 있는데 저게 관심 영역을 의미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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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래서 지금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는 게 잘 보일 것 같아요. 백 퍼센트 확대를 해서 여기가 카메라가 보고 있는 위치예요.
네.
네, 카메라가 보고 있는 위치라서 그 위치도 이렇게 바뀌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애니메이션 하게 되면 실제로 보이는 화면은 아까 one node와는 다르게 약간 좀, 음, 네, 화면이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쵸. 고개를 이렇게 돌린 듯한 카메라가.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카메라 워킹을 주실 수가 있어요. 이게 쓰리디 느낌이 나는 게 사실상 지금 여기 있는 artwork들이 전부 다 서로 다른 깊이값을 갖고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사실 이게 투디인데 그 뭐지, 저기 왼쪽에 여기 박스 표시를 하면은 요 박스 표시.
음, 음. 이 카메라. 음. 그쵸. 요, 이게 입체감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카메라를 앞으로 가보면 이렇게 보여요.
음. 그죠.
예.
이렇게 쌓여있는 애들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카메라.
예. 예. 레이어가 쌓여 있는 데를 뚫고 지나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two node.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one node with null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이게 좀 재밌어요.
그쵸?
그렇죠? 얘는 이렇게.
음, 아까랑 좀 움직임이 달라요.
네. 뭐가 다를까요?
아까는 좀 고개를 이렇게 카메라가 왔다 갔다 했는데 얘는 카메라가 통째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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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치 보고 있는 곳의 어느 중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도는 느낌이 들어요.
음. 맞아요.
음.
이거는 널 오브젝트라는 걸 쓰는 거거든요.
음.
애프터 이펙트에서 잘 쓰면 좋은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보여드리는 널 오브젝트가 있고, 그 다음에 리피터가 있어요.
음. 음, 네.
그 두 개는 어디에 있냐면 새로 만들기에 널 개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리피터는 뭐 어딘가 있는데 기억이 안 나요, 갑자기.
네. 음, 음.
그래서 요 널을 쓰게 되면 이런 식의 움직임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카메라는 전혀 애니메이션이 없어요.
그쵸.
예, 애니메이션 되는 포인트가 없잖아요. 여기. 예, 네.
아무것도 설정이 안 되어 있네요.
근데 여기에 보면 상속, 상위 및 링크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널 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음.
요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한 거거든요.
네. 그쵸. 널의 위치값이나 뭐 그런 속성값들을 따라가겠다 이런 의미죠.
음, 음, 음. 근데 널은 여기 보면 Y 회전을 갖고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 널 오브젝트는 실제로 보이지는 않아요.
음. 음.
있는데 없는 그런 오브젝트예요.
음. 근데 널의 위치값이 지금 Y 회전이 있으니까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죠.
음, 그거를 따라가는 거죠. 예, 그 속성을 그대로 가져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음,
그렇죠. 여기 있는 카메라가 이 널이 이렇게 돌 때 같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음, null, null object의 값이 변하니까 그거에 맞춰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널 값에 맞춰서. 음. 음.
그래서 세 번째 팁, 오늘의 세 번째 팁은 여기까지였습니다.